먼저 어, 공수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패스트트랙 그 관련 법안하고 예, 조국 수사 관련해서 어, 엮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결국은 공수처라는 게 여당에서 어, 검찰 개혁을 어, 빌미로 지금 제시하고 있는 건데, 이게 문제는 이제 음, 검찰이 스스로 어, 개혁할 의지를 보여주면 이 공수처를 추진하는 이, 예, 명분이 사라집니다. 어? 그리고 이제 검, 검찰에게도 유리하죠. 이 공수처가 통과되면 검찰은 이제 그냥 식물인간이 되는 거니까, 이 공수처가 통과되지 않으려면 검찰들이 예, 스스로 어, 개혁하고 바르게 좀 더 민주화되고 인권을 좀 옹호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그런 상식적인 선에서 음, 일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것의 첫째 관문이 지금 조국 가족 수사예요. 어, 조국 가족 수사를 에, 공명정대하게 에, 해서 여법하게 처리하느냐. 아? 시, 수사가 지금 쭉쭉 늦어지고 있고 좀 늦었어요. 그 진작 끝났어야 되는데 여러 이제 압력이 있어서 늦어지고 뭐 자료 추적이 안 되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음, 조국 마누라 아, 정경심 에, 이제 구속영장이 이제 신청이 됐는데 이게 이제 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후속 수사도 잘 돼서 조국 가족 수사를 깔끔하게 국민이 원하는 대로 의혹 없이 수사해서 처벌하다, 처벌하면 이제 에, 검찰 개혁에 대한 소리가 상당히 에, 희석이 돼요. 그리고 이 공수처법이 통과한다고 해도 어, 국민이 상당히 저항해서 검찰이 자신 자체 내에 국민의 일단 첫째 관문이 조국 수사에 조국 수사 잘하고 자체 개혁을 해서 어, 국민의 신망을 얻으면 공수처법이 통과돼도 이 공수처법은 힘을 못 써요. 어? 공수처법이 통과된다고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공수처법이 통과되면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 공수처법 폐지를 에, 위에 공, 전 국민이 좀 투쟁할 거예요. 옛날 뭐 육이구 선언에 준하는 그런 투쟁이 될 거예요. 어? 국민들이 직선제 원하고 데모하니까 결국은 두 손 들고 나왔잖아요. 이 공수처법도 마찬가지예요. 예? 국민이 폐지 투쟁을 하면 어, 저, 에, 문정부 저, 저기 그거 안 내릴 수가 없을 거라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게 가는데 이제 검찰이 잘 해 주셔야 돼. 국민들도 검찰을 믿고 옹호하면서 그 투쟁을 전개해 가요. 그러면 공수처법 통과돼도 이거 사문화가 되는 거예요. 그 첫째 관문은 조국 가족 수사다. 그리고 지금 음, 정부나 저기 조국이 어? 장관하면서 뭐 검찰 개혁이랍시고 던지고 간 그 사안들 중에 에, 검찰 내부에서 수용할 수 없는 것은 개혁 안 하셔도 돼요. 특수부 같은 거 폐지한 거, 이건 특수부 폐지시킨 건 반드시 공수처 하려고 이거 꼼수 부린 거라고. 어? 다시 특수부 저기 부활하시고 어, 받아들이기 힘든 거는 공, 예, 이, 이 언론에다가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야 이제 국민들이 공감하죠. 이거는 진짜 삼권 분립이라든가 에, 검찰의 에, 권리를 침해하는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 이제 국민들이 호응해서 어, 어, 그 여론을 형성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조국 가족 수사 방해를 위해서 지금 문재인 정부하고 청와대 주사파가 지금 압력을 가해서 어, 지금 윤석열 총장을 압박하는데, 에, 첫째가 이제 에, 한겨레 그 고발건이죠. 어, 한겨레 그 교, 고발건에 대해서 검찰이 이, 자신들의 조직 방어를 위해서 어, 즉각 수사를 하자 이제 그걸 뭐 경찰에 이관하라고 지금 난리 쳤는데, 이것도 이제 이 수순대로 가면은 이제 검찰의 권력을 이제 경찰에 옮기는 그런 수준으로 가는 거예요. 어? 검찰은 여기에 굴하지 마시고 자신들의 에, 권리 쟁취를 위해서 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한겨레가 이게 황당한 짓을 했으니까 당연히 응, 어? 응분의 처, 어? 처벌을 받아야지. 이걸 또 안 된다고 이거 대깨문 새끼들, 미친 새끼들 왜 그것도 난리 치는 거야? 그리고 갑자기 황교안 계엄령 문건 이게 뭐 튀어나왔는데 이것도 이제 코미디지. 군 안권센, 군 인권센터, 어? 동성애자들이 이제 어? 군내 동성애, 예? 옹호를 위해서 이제 계엄령까지 이제 들고 나오는 거예요. 어? 이건 이게 어느 저기 유튜버가 이야기했듯이 결국 황교안 문제가 아니라 윤석열 치기 위한 쓰리쿠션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어, 검찰에 대한 압력이지. 에? 그래서 조국 수사를 무마하라. 어? 그런 압력성으로 보입니다. 검찰은 절대 거기에 에, 굴하지 마시고 국민이 요구하는 에? 어, 검찰 개혁 수수, 그 수준에 맞게 조국 가족 수사를 철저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검찰이 살고 검찰 스스로 개혁하는 길이에요.
그리고 뭐 대통령 어, 뭐 시정연설을 했었는데 이 양반은 지금 혼이 탈출해서 저 달나라로 간 것 같아요. 맛이 갔, 맛이 갔어. 어? 반성이라는 건 전혀 없고 권력에 취해가지고 어? 어? 지가 아직도 잘난 줄 알아. 지가 하는 게 모든 게 옳은 줄 알아. 어? 문재인 씨, 공수처 하면 당신 망한다고. 어? 공수처법 통과한다고 그게 끝, 그걸로 끝날 줄 알아? 폐지 투쟁해서 당신 모가지 어? 끄집어낼 때까지 폐지 투쟁할 거라고. 어? 공수처법 통과하면 당신은 백 퍼센트 당신은 하야야. 하야 내지는 당신은 에, 탄핵당해. 어? 백 퍼센트. 어? 내가 장담하지. 그 다음에 국회의장의 문제입니다. 국회의장이 어디 뭐 체코인지 우크라이나 뭐 거기 가서 마지막에 던진 말인데, 이 양반은 국회의장인지 무슨 에? 문재인이 호위된지 에? 불법을 조장하는 그, 그 주사파 조직의 두목인지 이해할 수가 없어. 이게 패스트트랙에 올라간 그, 어, 세계 저기 법안 말이에요. 그 불법 사보임이요. 어? 당신 그거 통과시키면 안 돼. 그리고 그걸 또 법안으로 상정해서도 안 되고, 그게 다 불법 아니야. 위법이고, 어? 어, 패, 패스트트랙 저기 공수처는 이거 위헌 요소가 다분해요. 어? 그게 통과되면 독재 우려가 있고, 어? 그러면 우리나라 독재국가 가면 당신 책임질 거요? 그리고 통과돼도, 통과되면 끝날 것 같아? 이거 반정부 투쟁에서 이거 폐기하라고 사람들이 다 들고 일어날 거라고. 당신 그거 책임질 거요? 문희상. 이거 통과만 되면 끝날 것 같아? 택도 없는 소리요. 어? 아이씨. 문희상 씨, 당신 서울대 나왔잖아. <laughs> 대가리가 안 돌아가. 어? 대가리가 썩었어. 육십이 넘으니까 대가리가 썩었어? 썩었으면 빨리 내려와. 거기서 횡설수설하지 말고. 어? 여당 야당 좌우 조정을 해야지. 씨발 거기서 주사파 어? 나라 말아먹는 인간들 그, 그 뒤치다꺼리나 하고 있으니 지금 뭐 하자는 거요? 어? 패스트트랙 이거 문제 생기면 당신 사임해야 돼. 어? 이거 통과되면 이거 엄청난 대, 대사태가 일어나요. 어? 반정부 데모 저 육이구 선언 이상의 지금 반정부가 일어나죠. 조국 사태 한 백 배는 터질걸. 어? 당신 그거 책임져야 돼. 당신 국회의장 못 있어요. 내려와. 그리고 어? 국회 해산 조치될 수 있어 이거.
일단 에, 공수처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 결론은 공수처 통과해도 어, 어, 이건 결국은 폐지 수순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몰상식의 극치인데 이 아프리카 토인들 에, 그 마을에 규율 만드는 거예요 지금. 어? 국민을 뭘로 보고 지금 어? 어이 청와대 주사파 뭔가 정신이 안 돌아가, 정신이 제대로 작동 안 하면 빨리 내려와. 개지랄 그만 떨고. 이상입니다.